짠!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하지롱!
아, 여기 프리채널 랜드가 앨리스의 집이라고?
뭐, 지금은 그런 거지롱.
뭐라는겨?
사실은 진짜 우리 집은 여기지롱.
캠핑카?
이름하여 앨리스카. 함께 전 세계를 누빈 동료지롱.
참고로 운전대는 내 담당.
소르르 굉장했죠.
오늘은 캠핑카를 이용해서 가게를 열 거지롱.
이 차가 가게가 될 수 있다니. 주상복합이란 말을 이럴 때 쓰지?
나도 생활비를 벌어야 하니까 혼자 사는 건 좀 힘들지만 여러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재밌지롱.
그래서 오늘은 어떤 가게를 열어?
빠밤! 오늘은 피자 가게로 변신이지롱.
오, 멋지다! 저기, 우리들도 같이 도와주면 어때? 프리채널로 방송하고 앨리스의 가게를 모두에게 알리면 좋겠다.
그러면 너희들도 같이 피자 한번 만들어 볼래?
어?
정통 레시피를 전수해주지롱.
오, 할래, 할래! 트윙츄도 도와주고 싶었죠? <laughs> 기대된다.
팡파파파파팡!
어, 무슨 소리야?
프리채널 방송이란 말이 들리는 것 같은데 팡. 프리채널을 방송해 프리채널로 최고가 되는, 그래, 프리채널 랜드의 퀸은 바로 우리들이야 팡!
저 누구세요?
파, 팡.